네, 서울 구로을 지역의 더불어민주당의 박영선입니다. 네, 청장님, 네. 이 국세청이 지향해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는 아마도 공평과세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보고 내용도 4쪽에 보면 대기업 대재산가 등의 지능적, 변칙적 탈세에 엄정 대처하겠다 이렇게 보고를 하셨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국세청이 이러한 대기업 대재산가들의 사회적으로 치면 강자들한테는 매우 소극적 행정을 펼치고 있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사례를 몇 개 제가 쭉 지적을 하겠습니다. 첫째, 최근에 재판이 나온 주식회사 다스, 이 실소유주가 이명박 전 대통령으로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이제 앞으로 이것이 민사와 세무소송에서도 근거자료가 될 텐데요. 이 판결문을 보면 조세 포탈 혐의에 대해서 대부분 무죄로 판단을 하고 5억 원 미만의 조세 포탈 금액만 인정을 했어요. 그런데 이 조세범 처벌법으로 처벌할 수밖에 지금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없게 됐는데 이 조세범 처벌법으로 처벌을 하려면 국세청의 고발이 필수적입니다. 근데 국세청 고발이 없었기 때문에 공소 기각 판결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가요?
그 특정 납세자에 대해서 저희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국세청은 어떤 조세 탈루나 또는 조세 범칙 혐의가 발견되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처리할 것입니다.
긴 얘기 하시지 말고 이것은 국세청이 고발을 누락했기 때문에 공소기각 판결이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국세청이 고발을 해야죠. 왜냐하면 법원의 판결문에 보면 5억 원 미만의 조세 포탈 금액이 인정이 됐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그렇게 답변을 두루뭉실하게 하시면 안 되죠. 어떻게 하실 건가요?
예, 거듭 말씀드리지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그러나 저희가 어떤 케이스든 그 누구든지 간에 적법 절차에 따라서 조치를 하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이 절차가 적법적으로 이루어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국세청장님의 그러한 그 답변이 이러한 사회적 강자들에게는 오히려 아, 국세청이 흐물흐물하구나라고 오해 소지가 있다는 점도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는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스의 실질 소유주가 되면 일감 몰아주기 증여세 납부 대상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수혜 법인이 특수관계인에게 총 매출의 30% 이상을 매출을 지난 2013년부터 보면 쭉 이게 쭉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 약 34.73%, 2015년은 35.11%. 그러니까 이 매출의 비율이 30%를 넘어서요. 특수관계인들과 이 다스가 한 것이. 그렇게 되면 이것도 실질적인 조사에 들어가야 됩니다. 국세청이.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것뿐만이 아니고요. 그 도곡동 땅, 다스의 도곡동 땅, 이게 2007년도에 검찰이 도곡동 땅은 제3자의 것으로 보인다라고 밝힌 적이 있죠. 그런데 2007년에 포스코 세무조사 시에 국세청 직원이 도곡동 땅의 주인이 이명박이라고 써져 있었던 전표와 도곡동 땅 문서 문건을 보았다고 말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세청은 그동안 이 도곡동 땅에 대해서 사실상 방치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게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것이란 사실을 알고도 그동안에 침묵했던 것입니까?
예, 그러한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확인하기가 어려운 점이 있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특정 납세자에 대해서 저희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지금 특정 납세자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미 범죄인입니다. 범죄인이고 국세청의 소극적 행정으로 인해서 제대로 지금 이 세금이 추징되지 않고 있는 사례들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또 하나는요. 이건희 등 차명 계좌를 통한 이자 배당 소득에 대한 원천세 징수, 이거 10년간 방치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관련된 적법 조치를 다 했습니다.
10년간 방치해서 작년에 이제 국세청이 조치를 했는데 현재 이 42억 원에 대해서 38건의 불복이 진행되고 있죠.
예.
그런데 만약에 이 과세, 이 재판에서 국세청이 지게 되면 20억 원의 국고 손실이 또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국세청이 제대로 너무나 소극적으로 모든 것을 해석을 해가지고 오히려 나중에 이게 오히려 더 국고의 손실이 있는 부분, 물론 이 부분은 금융실명법 제5조를 개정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법안을 낼 생각인데요. 이 비실명자에 대한 정의 규정을 개정해야 되는데 국세청이 너무 소극적이다. 또 하나, 서울 국세청장님, 식약처가 2015년 이후부터 제약회사의 리베이트에 대해서 다수 처벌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국세청은 아무런 조치가 없습니다. 그래갖고 최근에 감사원 감사 결과를 보면 국세청은 제약회사에 대한 리베이트를 적출을 하고도 접대비로 그대로 인정을 해주고 있거든요. 제약회사의 위법 행위를 지금 국세청이 용인해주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왜 이렇습니까?
저희가 조사를 하면서 본인이 이제 리베이트로 이제 보는 게 이제 명백한 경우에 한해서 저희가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다음에
확인하기가 쉽지 않은 걸 식약청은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식약처가? 식약처가 이미 처벌을 했는데 국세청이 조치를 안 하거든요. 그 국세청은 뭐 하고 있는 데예요? 이걸 조치하십시오.
예, 검토하겠습니다.
검토하는 게 아니고요. 이게 바로 다 소극행정, 그러니까 강자, 사회적 강자에 대한 국세청의 소극행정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또 K스포츠 재단, 이 문제가 됐던 박근혜 정권 당시에 최순실과 관련된 이 K스포츠 재단이 이 청산을 거부하고 있어갖고 지금 국고 손실이 또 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국세청이 상증세법에 따라서 현장 조사를 나가야 이 국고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거 왜 안 나갑니까? 청장님.
예, 공익법인 청산 과정에서도 어떤 세법상 의무를 위반한 경우에 관련 세금을 정확하게 추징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의원님께서 여러 가지 염려 말씀하셨는데 대기업 대재산가에 대해서 저희 국세청이 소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 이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고요. 저희가 여러 보도자료를 낸 적도 있고 역외 탈세나 대기업 대재산가의 편법 상속 증여 이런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엄정하게 조치하고 있습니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례가 있는데 사실이 아니다 대답하는 것 자체가 국세청장님한테 좀 문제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거 다 시정 좀 해주시고 앞으로 이거 어떻게 될 것인지 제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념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